디온테이 와일더는 최근까지 39전 39승이라는 어마어마한 전적을 가졌던 헤비급 복싱 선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 한 경기를 빼놓고는 모두 KO승을 거두었다는 점이죠. 심지어 KO승 중 절반은 1라운드 KO승인 만큼 정말로 어마어마한 선수입니다. 마치 헐크처럼 돌진하며 사정없이 펀치를 날리고 거의 매 경기마다 상대 선수를 말 그대로 실신시켜버렸죠. 이런 와일더 선수의 폭발력 있는 경기는 최근 들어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와일더 선수의 포스 넘치는 인터뷰와 trash talking은 정말 많은 유행어를 만들기도 하죠. 그리고 장애가 있는 딸을 조롱하며 도발한 양아치 복서 찰리 젤레노프를 시원하게 혼내주어 세계 뉴스를 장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10년의 승리 행진은 지난 2018년 한 선수와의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심지어 1년 뒤 그 선수와 재대결에서는 TKO로 패배까지 하게 되는데요. 첫 패배에 큰 충격을 받았는지 최근 와일더 선수는 패배에 대한 각종 핑계를 늘어놓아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디온테이 와일더는 1985년 미국 알라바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와일더의 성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은 그의 할머니였다고 하는데요. 너는 선택된 아이다. 신은 너의 재능이 필요하다. 라는 등 고무적인 말로 할머니는 와일더가 큰 꿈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와일더의 청소년기는 거칠었습니다. 항상 각종 문제에 휩싸였고 한번 누군가에게 분노를 방출하면 피를 봐도 진정할 수가 없었다고 하죠. 와일더는 그런 자신의 어린 시절을 헐크에 비유하곤 합니다. 시간이 흘러 20살이 된 와일더는 딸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딸이 척추 이분증이라는 선천적 기형을 가진 것을 알게 되었죠. 당시 와일더는 트럭 운전 등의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딸에게만큼은 절망 없는 세상을 선물해주고 싶었던 와일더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야, 딸을 가진 하나의 부모로서 정말 많은 생각을 갖게 되는 그런 발언입니다. 어쨌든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태어나 처음 복싱 체육관에 들어가 본 와일더는 바로 복싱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머릿속에서 할렐루야 노래와 함께 종소리가 들릴 정도로 복싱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와일더는 20살의 나이에 복싱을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학교 대신 체육관을 다녔던 다른 동료들에 비하면 한참 늦은 출발이었죠. 남보다 시작이 늦었던 와일더는 아마추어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았다고 합니다. 딸을 위해서 큰 돈을 벌려면 최대한 빨리 큰 무대에 나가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와일더는 체육관에서 기본기만 배우고 최대한 빨리 프로복서로 데뷔하고 싶어 했습니다. 마음이 급했던 와일더는 어느 날 체육관에서 올림픽 선수 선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올림픽이 모든 것을 해결할 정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와일더는 올림픽 팀에 들어가기 위해 선발전에서 모든 선수를 쓰러뜨렸고 그렇게 복싱을 시작한 지 1년 반 만에 올림픽에 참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메달까지 땁니다. 역대 올림픽 복싱 메달리스트 중 와일더처럼 경험이 짧은 선수는 없을 것이라는 말이 있는 만큼 그의 성장 속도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와일더 선수의 별명인 브론즈 버머는 와일더 선수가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땄을 때 붙여진 것이라고 합니다. 올림픽 메달을 획득한 이후 와일더는 바로 프로복서로 데뷔하게 됩니다. 그리고 와일더는 멈추지 않는 KO승 행진을 이어갔고 점점 유명해졌죠. 수많은 선수들이 와일더 선수를 도발하며 도전했지만 와일더 선수의 핵펀치에 실신하듯 쓰러졌고 와일더 선수와의 경기가 끝나면 모든 선수들이 참 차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예는 바로 버만 스티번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와일더 선수와 두 차례 경기를 치렀는데요. 1차전에서는 와일더 선수가 압도적으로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뒤집어 말하자면 스티번 선수는 와일더 선수에게 KO 패배를 당하지 않은 유일한 선수가 된 것입니다. 와일더의 무적 이미지가 얼마나 강했냐면 복싱 팬들은 단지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재경기를 보고 싶어 했고 주변에서 계속 부추기니 스티번 선수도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재경기 계약이 성사되고 나서는 와일더 선수에 대한 도발도 아끼지 않았죠. 그리고 기대했던 재경기가 시작되지만 와일더 선수는 가드조차 필요 없다는 듯 노려보다가 이내 핵펀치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1라운드가 채 끝나기 전에 스티번 선수가 정말 처참한 형태로 KO를 당하면서 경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예상된 것처럼 스티번 선수도 경기가 끝나고 참 차분해진 모습을 보여주네요. 와일더 선수가 스티번 선수를 상대로 WBC 타이틀을 지켜낸 그때 복싱계의 한편에는 WBA, IBF, IBO 세계 단체 챔피언 벨트를 가지고 있는 앤소니 조슈아라는 영국의 거물이 있었습니다. 와일더 선수가 보유한 WBC 벨트는 세계에서 가장 명성 있는 벨트였지만 와일더 선수에게 조슈아 선수는 항상 눈의 가시였죠. 하루빨리 세계 최고를 가리고 싶었던 두 선수였으나 사업적인 이유 때문에 경기는 끝끝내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수적인 이유로 경기가 불발되자 와일더 선수는 실망이 말이 아니었죠. 그런데 그때 와일더 선수에게 루이스 오르티즈 선수가 접근하는데요. 오르티즈 선수는 당시 30전 무패 전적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오르티즈 선수는 조슈아 선수와의 경기 불발로 실망한 와일더 선수에게 경기를 제안합니다. 와일더 선수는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고 두 무패 복서의 대결에 대한 복싱 팬들의 관심은 정말로 엄청났습니다. 그렇게 펼쳐진 두 선수의 첫 경기! 경기 초반 와일더 선수는 카운터 펀치로 오르티즈 선수를 다운시키고 이에 흥분한 오르티즈 선수가 돌진하면서 경기의 열기는 뜨거워졌습니다.
계속 공격을 피하면서 타이밍을 노려보던 와일더 선수는 스트레이트 펀치를 깊게 넣어주면서 오르티즈 선수를 다시 한번 다운시켜주고요. 얼마가 지나지 않아 오르티즈 선수가 연속으로 펀치를 명중시키면서 와일더 선수가 비틀거리기 시작하고 와일더 선수가 가까스로 위기를 넘기면서 경기는 한층 더욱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10라운드 와일더 선수가 카운터 펀치를 시작으로 돌진합니다. 비틀거리며 클린치하는 오르티즈 선수를 그냥 던져버리네요. 경기가 재개되지만 회복이 덜 된 오르티즈 선수에게 분노의 펀치를 날리는 와일더 선수. 오르티즈 선수 그대로 쓰러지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와일더 선수에게 패한 오르티즈 선수는 다른 선수들과는 달리 와일더 선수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선수의 특별한 공통점 때문인데요. 와일더 선수처럼 오르티즈 선수에게도 선천적으로 몸이 아픈 딸이 있었습니다. 그 공통점 때문에 두 선수는 항상 서로를 응원하고 있었죠. 아무튼 명경기를 보여주었던 두 선수의 재대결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뜨거웠고 두 선수의 우정 때문인지 재대결 계약은 순탄하게 성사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경기는 7라운드에서 와일더 선수의 폭발적인 펀치에 오르티즈 선수가 KO를 당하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펀치가 얼마나 강했는지 오르티즈 선수는 한참이 지난 후에야 의식을 되찾았죠. 그리고 마치 결과를 예상했다는 듯 덤덤히 와일더 선수의 승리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한편 오르티즈 선수와의 1차전이 끝났을 때쯤 와일더 선수에게 접근한 또 한 명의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타이슨 퓨리 선수인데요. 출렁이는 뱃살과 어설퍼 보이는 폼이지만 보기와 다르게 타이슨 퓨리 선수는 무하마드 알리와 같이 세계가 모두 인정하는 이른바 lineal 챔피언입니다. 과거 WBA, IBF, WBO, IBO 타이틀을 거머쥐었던 이 선수는 방어하고 있던 모든 벨트를 내려놓고 약물과 알코올 중독 문제로 2년 동안 경기를 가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퓨리 선수가 우울증을 가장 심하게 앓고 있었을 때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자고 결정하고 자신의 페라리에 탑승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날 절벽을 향해 시속 300km로 달리다 마지막 순간에 정신이 번쩍 들어 브레이크를 밟아 살았다고 하죠. 아, 정신건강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타이슨 퓨리 선수의 이야기는 조만간 저희 채널에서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극심한 정신건강 문제를 앓던 퓨리 선수는 2018년 6월에 복귀했고 와일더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어 두 선수는 12월에 첫 경기를 가지게 됩니다. 또 한 번 두 명의 세계 정상급 선수가 붙게 된 것이었죠. 두 선수는 경기만큼이나 재밌는 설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조롱의 달인 퓨리 선수는 도발을 계속했고 와일더 선수도 밀리지 않는 입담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선수의 1차전, 주로 퓨리 선수가 와일더 선수의 공격을 잘 피해주었고 또 적절한 펀치를 넣어주면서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계속 기회를 노리던 와일더 선수는 9라운드에서 마침내 퓨리 선수를 다운시키죠. 하지만 퓨리 선수는 다시 일어났고 역공에다 조롱까지 해주면서 여유를 보여줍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와일더 선수는 정타를 명중시키고 퓨리 선수는 그대로 쓰러집니다.
하지만 그 강한 펀치에도 퓨리 선수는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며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고 결국 경기는 판정으로 가게 됩니다. 결과는 무승부. 퓨리 선수는 전반적으로 경기를 압도했고 와일더 선수는 퓨리 선수를 두 번이나 다운시켰으니 꽤 납득할 만한 결과였지만 복싱 팬을 넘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두 선수 중 더 강한 사람을 꼭 가려내야 한다며 재경기 소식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머지않아 재경기 계약이 성사되었고 두 선수는 다시 trash talking을 시작하는데요. 퓨리 선수는 저 스파게티 몇 발 같은 말라깽이를 2라운드 안에 KO시키겠다 라고 도발합니다. 그리고 퓨리 선수는 펀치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전 경기 때보다 약 8kg나 증량을 했다고 합니다. 와일더 선수는 베개처럼 말랑한 주먹을 가진 저놈은 자기가 하는 말을 스스로도 믿지 않는다 라며 받아쳤습니다. 와일더 선수도 펀치력 강화를 위해 9kg나 증량했죠. 그렇게 재경기가 시작되고 시작부터 퓨리 선수 거칠게 몰아붙입니다. 이전에 퓨리 선수는 2라운드 KO를 약속했지만 그렇게 2라운드가 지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3라운드 와일더 선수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넉다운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와일더 선수는 귀 쪽에 심한 충격을 받았고 그 충격으로 균형 감각을 잃게 됩니다. 균형을 잡지 못하는 와일더 선수 5라운드에서 또다시 넉다운을 당하고 심지어 조롱까지. 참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그렇게 코너에 몰린 와일더 선수 수많은 정타를 허용하고 결국 와일더 선수의 코치는 하얀 수건을 링 위에 던지며 항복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디온테이 와일더 선수의 12년 무패 행진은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와일더 선수는 한 인터뷰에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핑계를 늘어놓았습니다. 본인이 링을 입장할 때 입은 22kg의 무거운 의상이 다리에 무리를 줬다는 핑계와 링 위에 타월을 던진 자신의 코치를 비난한 것이었죠. 물론 첫 패배의 쓴맛은 힘들겠지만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지 않은 와일더 선수의 모습에 많은 팬들은 실망했습니다. 참고로 와일더 선수는 자신의 계약에 있는 rematch 조항을 발동시켰으며 타이슨 퓨리도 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선수는 3차전을 하기로 약속을 한 상태인데요. 상황이 상황이라 그런지 많은 비난과 조롱을 받은 와일더 선수는 아직까지 향후 계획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두 선수의 3차전이 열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오늘은 아픈 딸을 위해 늦은 나이에 복싱에 도전한 디온테이 와일더 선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은 아주 잠시 방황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지만 하루빨리 멘탈을 부여잡길 바라며 얼른 다시 링 위에서 와일더 선수를 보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매일 격투기 영상 올리는 격투기 유튜버 Chador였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